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게임캐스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하루고요. 일단 아무거나. 클랜은 실패한 죄인에게는 벌룬마녀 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 한 손가락으로 치고 있어서 굉장히 느린데요. 원래는 굉장히 빠릅니다. 한 손가락은 맞고 한 손가락은 빠르고. 자, 어쨌든 계속 이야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노 힐 제가 채워가는 마법 만땅이죠. 자, 벌미 갈 때. 그렇게 들어가도 사실상 힘든 게 5레벨, 4레벨 또는 5레벨 이상 8월이고요. 왜냐면 대공포가 3개 있기 때문에 면 쪽으로 들어가도 남은 대공포 하나가 남아서 벌룬에 처치를 불가능하는데 정말 멋진 34개 트로피 파밍 영상이 나왔네요. 오, 이렇게까지 좋을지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힐 마법 하나로요? 정말 대단한 겁니다. 분노 힐 힐은 무조건 바로 완파죠. 그 정도는. 그건 이해를 합니다. 근데 힐 분노 분노, 아니, 힐 하나로 그렇게 완파한 거는 굉장히 잘한 거고요. 어쨌든 팩토리 마스터 여기서 하고 싶은데 여러가지 패치된 거 먹미 영상에 올라가 있긴 하지만 그때는 실제로 보여주질 않았죠. 자, 바람 방출이고요. 아까 챔스 가서도 보셨듯이 3.6칸을 밀어냅니다. 말렙시 1렙시는 모르겠네요. 자, 모르겠고요. 그리고 공사 중일 때도 그렇게 범위가 확인 가능합니다. 자, 잠깐 얼굴이 보였는데요. 네, 굉장히 초딩같이 생긴 얼굴입니다. 하얗죠, 하얗죠? 자, 어쨌든 그렇고요. 자, 제가 카메라로 보이니까 제가 덩치가 되게 작아 보이네요. 잠시 봤는데. 어쨌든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우리 팩토리 TV이고요. 그래가지고 벌미로 계속 파밍하고 있다. 이제 곧 클래시탈에 갈 거다. 그리고 지금 팩토리 마스터로 이제 슬슬 이제 중위권에 접어들고 있다. 그렇고요. 아까 간 거는 약간 잡음이 들려서요. 자, 뺀 거고요. 그리고 클랜녀는 뭐 이거고요. 팩토리 마스터 이런 거 집어넣으면 안 되는데 죄송하고요. 자, 이제 벌룬이 모이고 있습니다. 다시 라이브를 가기에는 좀 무리인 것 같고요. 아차타워 이거 요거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게 완성돼 간다는 거. 그리고 얼마 전도 말했듯이 굉장히 불편한 게 있지 않습니까?
클랜 북마크 좋습니다. 자, 30개 클랜을 북마크 할 수 있으며 새로운 페이지에 쉽게 들어갈 수 있죠. 아, 클랜 전쟁 군대 보기 약간 안 좋습니다. 준비 없이 공격하지 마세요. 이제 미리 보기. 아, 전쟁에서 항복하지 않고 공격을 조기 끝낼 수가 없답니다. 이건 좀 아니고요. 마레간에 5레벨 되면 이름 바꿀 수 있습니다. 사정거리 확인할 수 있고 방어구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공격 부다가 방어 병력을 추격합니다. 그래가지고 용이 중앙으로 가다가 8호의 경우입니다. 중앙으로 가다가 밖으로 빠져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공략에 실패하는, 1별로 마무리하는 또는 0별로 마무리하는 그런 망한 공격이 있었던데 그게 방지된다는 뜻이고요. 골피비나 골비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아주 드문 현상이지만 방어시설이 사정거리 끝에 걸쳐있는 조준만 하고 공격을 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근데 왜 여기 말렘용이 나타난 걸까요? 이해가 안 되고요. 설정. 자, 클래시 오브 클랜 유튜브. 그렇고요. 바람방출기도 건설했다는 거, 이제 크리스탈에 간다는 거 알려주시고요. 굉장히 영상을 쪼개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런 스타일이 이해를 해주시고요. 팩토리마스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센스 감사합니다.